반갑습니다. 제이의 주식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전지 관련주인 에코프로비엠 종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제가 참여하고 있는 더오름에서 직장인을 위한 종가 매매, 장중 단타, 수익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장 초반에 덕신하우징, 현우산업, 코오롱 이렇게 세 종목 대응이 완료됐고, 이제 월요일 기분 좋게 출발이 되었습니다. 어, 더오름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투자 힘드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신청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뉴스부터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자, 에코프로비엠 매출 가시성 확대, 목표가 상승, 뭐 시가총액도 십조 넘본다, 중장기 성장성 확보, 해외 공장 설립 시월 중순 발표한다. 이렇게 계속되는 호재 이슈로 인해서 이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이제 주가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또 한 번의 새로운 추세를 만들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이 기업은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주요 재료 중 하나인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예요. 네. 뭐 양극재 안에 뭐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이 있는데 뭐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차전지에 꼭 필요한 재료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의 관심이 꾸준히 이어질 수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기차용 양극재 공급 계약을 맺었는데, 그 금액이 십조로 엄청난 이제 금액으로 계약을 성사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계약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장 관심이 어, 더욱더 크게 이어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시월에는 이제 미국 공장 증설에 대한 발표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의 이런 다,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기업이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액이 일조 이천억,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조 칠천억 정도를 원래 예상을 했는데, 지금 이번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십조 계약을 벌써 수주를 했기 때문에 예상치를 크게 넘는 매출을 벌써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런 재료들은 우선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에, 주가는 상승이 나왔고, 이미 재료는 주가에 다 반영이 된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계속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하락 조정이 만들어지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되면 앞으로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 나갈 확률이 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흐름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차트를 보시면 유월부터 해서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꾸준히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으로 이제, 어, 본격적인 상승 탄력이 이렇게 붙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어, 지금까지 뭐 어떤 뭐 주가는 큰 조정을 받지 않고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사천억이 넘는 강한 거래대금을 만들며 신고가 갱신을 했고, 저는 오늘 이 신고가 갱신했던 이 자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라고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일 고점을 다시 돌파를 해주면서 신고가 갱신을 했고, 그리고 새로운 기준봉을 만든 자리잖아요. 네. 그래서 시장에 새로운 관심, 새로운 관심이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지금 같은 경우 이 회사의 내부적인 악재나 외부적인 악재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뭐 돌발적인 큰 악재가 나올 확률은, 어, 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 위에서 큰 이탈이, 큰 이탈이 없다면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 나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사실 이런 오늘같이 이제 크게 거래대금을 지속적으로 터트리면서 신고가를 만든 뭐 이런 흐름에서는 좀 단기적인 등락폭에 신경을 쓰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앞으로 진행되는 사업의 전망이 좋기 때문에 뭐 물량을 좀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뭐 중기나 좀 장기적인 접근이 조금 더 효율적인 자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뭐 이 종목을 보고 단기적으로 이제 보면서 관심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신다면, 어, 요, 요런 부분들, 네. 저항, 저항을 받고 이 하락이 나왔지만 돌파 후에 한 번 더 수급을 만들어냈고, 이제 고점 돌파를 못하고 이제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부분들의 지지가 나왔던 요 부분, 요런 부분에서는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와준다면 좀 단기적으로 접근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만약에 뭐 조금 더 큰 조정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요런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의 지지가 나왔던 요런 요 구간까지는 좀 하방을 열어두시고, 하방을 열어두시고 좀 지지가 나오는지, 예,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부분에서 고점을 당일 이제 장초반 고점을 찍고 하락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우상향 패턴을 유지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에서는 이제 지지에 대한 그런 어, 어, 매수, 매수, 지지에 대한 매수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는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까지는 하락, 이제 하방을 좀 열어두시고 대시, 대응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앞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는 뭐 계속적으로 시장의 순환매가 이어지겠지만, 예, 시장에 이제 관심이나 수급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어, 재료기 때문에 네, 앞으로 요 에코프로비엠도 관심 있게 흐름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알아봤고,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